오늘 12월 16일 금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 사도행전 5장 27절에서 42절입니다. 사도들은 생명을 내어놓고 복음을 전하다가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되었는데 뜻밖에도 하나님은 사도들을 감옥에 가둔 유대 지도자들 중에서 가장 뛰어난 율법학자 가말리엘을 통해 사도들을 도우셨습니다. 400명을 이끌며 로마 정부에 대항하다가 비참하게 된 드다와 세금 징수를 위한 인구조사에 대한 반발로 소요를 일으켰던 갈릴리 사람 유다의 비극을 가말리엘은 예로 들면서 사도들의 하는 일이 사람의 생각에서 나왔다면 무너질 것이고 하나님에게서 온 것이라면 아무도 무너뜨릴 수 없을 것인데 만약 하나님에게서 온 것이라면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 것이라고 말하니까 그들 모두가 옳게 여겨 사도들을 때린 후에 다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고 명령하고 풀어주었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믿음으로 순종하며 복음을 전할 때 생각지도 못한 방법과 생각지도 못한 사람들을 통해서 나를 도와주시고 지켜주십니다. 사도들은 복음을 전하다가 채찍질 당하는 것을 오히려 크게 기뻐했습니다. 나는 예수님 때문에 받는 고난, 희생, 자존심, 상하는 것 등을 얼마나 기뻐하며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는지. 나도 사도들과 똑같은 성령을 받은 자인데 왜 나는 사도들과 같은 기쁨을 경험하지 못하는지. 채찍에 맞으면서도 기뻐하며 복음을 전한 사도들의 열정이 오늘 내 안에서도 되살아나기를 바라며 성령의 충만함을 받도록 오늘 아침 기도합니다.